아, 해장 병아형 오고 해장국이지.
와. 와, 이 매운탕 진짜 대박이다, 대박.
근데 사실 이게 자리가 있어야지 뭐.
진짜 맛있어. 이게 돼, 그럼.
예.
아니, 가장.
옛날에야 정호 형님 형수가 이제 해주고 있으니까 또 잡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끓여 먹고
와.
나는 씨발 강해갖고 씨발
하는데.
매운탕 대박이에요.
근데 니들이 니 총감독 니가 잘해야 돼.
와.
그 쇠주가 뭐 냉장고에 거는
수없이 강에
냉장고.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니 냉장고에 하나 더 있을 거예요.
내가 가져왔잖아.
거기 세 병 있었는데. 없으면은 냉장고 제가 갔다 올게요.
아, 그 도망가는 거? 너 씨발 어깨에 봉 좀 빼야 된다. 근태기 너 총감독.
아우.
올해 야유회도 있잖아. 내가 수없이 야유회가 뭐야?
와.
강이나
바다.
조용히 해봐. 표준어로 강이나 들어가가지고 모임을 한 게 야유회인데 씨발 운동장에다 맨날 가둬놓고서 공 한 번 차고 말고.
반은 도망가고.
아이고. 근데
애들이 하려고 하지 않아서 그래. 젊은 애들이.
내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이제 물론 뭐 족쟁이들 빼서 운동 축구에서 하는 것도 그렇지만 집에 가서도 똑같을 것 같아.
옛날 같지 않으니까.
그렇죠.
애들이 저 강에 가자 뭐 씨발 저기 가서 삼겹살 구워 먹으러 가자 이러면
안 가지. <laughs> 귀찮아서 안 간다니까요.
우린 진짜 옛날에 있잖아.
예.
우리 애들 그 저
방에 들어 나오질 않는데 뭐.
근데 나는 우리 애들이 있잖아. 지금 이제 35, 31인데 가들 데리고 있잖아. 이 주문진이고 뭐고 저기 엄청나게 다녔거든. 근데 여서도 이랬는데 배워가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어디 애들 데리고 저기 집 강에 갖고 삼겹살 구우고.
와.
수영도 못한다, 수영도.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이건
동생들 수영도 못해.
그게 내가
감탄이에요, 감탄. 와.
근데 이래서 대박이 아니라 먹어봐야 돼.
동생이 아주 시원해?
그 사람들이 먹어봐야 진국이지.
정거리스는 못해.
평창으로 오면 다 먹는다 그래.
그래, 이거 먹어봐야지 진국이지.
그 왜 저기 노론의 그 저기 뭐야 가마솥 뚜껑
아.
고생했다, 오늘.
뭐야
뚜껑.
어우, 고생.
솥뚜껑
그 앞에
영길아,
거기 왜 수영장 있잖아요.
수영장 있어.
영길아.
네.
그 뭐 지금 그거 보는 사람이 있어.
어렸을 때 그거 완전 빠져 죽을 뻔했잖아요.
10,000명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는 바닷가 가도 그냥 모래사장에서만 놀고, 아 가는 트라우마가 그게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만명 이랬다 봐봐. 일본 말로 모시모시 띠띠빵빵.
그래가지고 이 놀이기구 있잖아요. 이런 걸 안 타요.
야, 진짜 매운탕 끝내줍니다.
그냥 아 진짜 죽다 살았어요.
기름 종아리에다가 꼭지에다가, 야, 이 보니까 참.
아무도 모르고 그 애기 완전 걸어 막 걷기 시작했는데 물에 풍덩 빠졌으니까 그 수영장에.
아, 야.
야, 다음에 와가지고 평창 오세요.
그래가지고 이 뭐 물 뭐 이런 거 놀이기구 이런 거 절대 안 타요.
하여튼 항상 준비합니다. 탱바리 매운탕.
아하.
남자가 완전히
매운탕 같네.
와, 이거 매운탕 진짜 대박이다 이거.
그래 매운탕집 하라니까 나가서.
아, 야, 매운탕이네, 이거, 진짜.
와,
어우 이게 진짜 저거보다 낫다.
이거 진짜 이거 있잖아요.
그,
와, 이거
용보다 낫.
그,
너무 장난이 아니고 지금 다 드시는데.
냄새가 없잖아요.
와,
그죠? 대가리 다 들어갔는데도.
와.
올라와서 잡아야 된다.
아니 근데
이게 파가 조금 더 넣었어야 되는데.
아,
아니, 이게 진짜 좋아.
용궁탕의 맛을 있잖아.
근데 이 왜냐면 장이
아, 나 이게 더 나.
이게
진짜
그래 어저께 가서도
좋네.
아니, 매운탕 끓이는 과정을 보여드리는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못 보여드리는데 다 끓이고 지금 먹고 있어요.
해가지고 먹었거든.
근데 사람들이 내 아직이 좀 속도 이 사람 있잖아.
보세요. 이 철렵해가지고 매운탕을 먹고 있는데 세상에 이런 맛이 없어.
용왕신을 먹는다는 게 쉽지 않아, 형. 용왕신을 먹는다는 게.
와, 완전 와,
그리고 용궁탕 먹자 이러면 50명 모이면은 10명도 차 안 돼.
좋네요. 그거 말고 우리가 정동에 그때 그 뭘 해갖고 우리 그 뭐 냄새 나는 그 고기 뭐야?
용궁탕 먹자 그러면.
맞아.
붕어.
그리고 절에
와,
그때 그 매운탕 같이 끓였잖아.
다니는 사람들 용궁탕 먹자면 기겁을 해, 이 사람아.
네. 야, 먹어봤을 거 아니야. 아이, 그때는 그 홍어
근데
와,
가지고 뭐 아주 그냥.
아니 용궁탕보다 더 좋은 사람 없어.
이거 매운탕 이 돈 주고 사 먹을 수 없는 매운탕이에요. 정말.
야, 창부야, 생기면 한 그릇 더 주라.
아, 야,
야, 한 그릇 더 줘라, 한 그릇 더 줘라, 한 그릇 더, 한 그릇 더 줘라.
이건 내려놓고.
리필되고. 아, 이 물고기인데요.
형, 자라가 있잖아요. 말 크면은 60kg, 70kg 나가.
우리가 한 시간 동안 잡은 고기를 이제 이렇게 매운탕을 만드는데,
자라가. 어디 나면
고기가 이게 막
와,
네팔 있잖아, 네팔.
풀어지는구나. 아, 그건 외국이지, 뭐, 우리나라.
아니, 근데, 아니, 그 물이나 뭐, 저 북한 물이나 거기가 엎고치나 똑같은 고기가.
진짜 태어나서 이런 매운탕 맛은 처음이에요.
근데
와,
아, 땀이 많아서 막.
근데 자라를 먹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고기가 이제 막
버린다니까.
막 풀어집니다, 이제.
아.
Thank you. 네. 이제,
이거
이거 더 맛있을
와,
아주 진해지죠, 뭐.
거예요. 야, 야, 야.
네.
와, 고기 대가리,
아, 야.
이거 보신 먹는 거지, 보신.
고기 머리도 하나.
날타 됐어.
아,
2년 만에 한 번 먹는데.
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약간 형님 거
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또 유경종이 잘 먹어.
그거 말고 빨간 거 하나 있다.
경종이가 빨간 거.
그래가지고
가도 몇 사발씩 먹어. 경종이 그놈은.
아, 최고 좋아하죠.
깨구리서부터
야, 근데 유경종이는 그
야, 기가 막혀.
이게
아니,
시방하면 원주가 맨날 삶이
형님, 우리 내일 한 번 더 하자. 내일 한 번 더.
매운탕 좋아하시는 분들이 심재호 회장님, 유병 회장님, 이제 우리 큰형님, 예, 딱 전화하면은
내일 한 번 더. 어이, 셰프님 한 말씀 하세요.
뭐 별 할 얘기 없는데 또 우리 부모님이 하시라
송종호 회장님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오라 그래. 한 그릇 먹어.
야, 송종훈이
그러니까
아, 오늘 매운탕 만드시는 셰프님.
알면 어여 맞아.
아, 잊어먹었네. 아유.
매운탕을 한 30년 끓였는데요.
아, 종호형 아까 누가 전화한다 그랬잖아.
야,
그러니까 잊어먹었.
오늘 뭐 형님들이 맛있다 그러니까
아이, 야리 나쁜 일이다.
예.
아니, 감사합니다.
예. 아, 내가
하여튼
아침에
전화한다니까.
뭐 한 30년 끓이다 보니까 대충 끓여도 맛이
나왔었는데.
아, 그래도,
납니다.
아우, 이 거만함 씨.
<laughs>
정말 씨, 언제 겸손해질라나. <laughs> 맛은 있다.
아니, 많으니까.
맛은 있다.
아,
맞아, 많아.
많으니까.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야, 맛은 있다, 자.
아유,
와.
옆에 또 대기 있잖아, 대기.
아,
에이,
회장님.
하지 마.
아니, 목소리 듣니까 반갑네.
근데 이게 이 빠가사리가 없어가지고
매운탕 끓였는데 그러면 모처럼.
와.
빠가사리 한 10마리만 들어있었으면 저 진짜 옛날에는
여기 저 병화 형네 집에. 지금 막 끓였어.
아, 근데 거기, 야, 거기가 원래
이거는 매운탕이 아니야.
네, 오세요.
빠가사리
안 그러면 아, 진짜 맛있어.
다슬기는 벌써 다 먹었어요.
지금 막 이제 끓여가지고
지금
빠가사리
안 만들고
빠가사리가
다슬기는
있는데 맛있어.
한 10마리만 들었어도
지금 벌써 이 배터리
예,
이게
충전하는
오세요.
어마어마하게 맛있어.
시간에 다 빼먹었어요.
이거 지금 예.
하나도 없다. 야, 그럼 다음에
그나마 미꾸라지가
이거 다슬기 여기 있네.
하여튼 내일 있잖아.
많아가지고
빠가 잡으러 진베리로 가자,
그죠? 쭉 올라오죠.
형, 어서 돼.
진베리로.
이 다슬기 아직 남았어요.
한 마리에서 양이 한 마리.
형이 뻗어요.
제가 다슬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시원해.
아, 거기도 뭐 지금 빠가사리가 싹
땀도 안 나는데 뭐.
와.
없어, 없어.
죽었어.
구경 못하고.
병 걸려가지고 다 죽었다고.
그 어쩌다 빠가사리 하나 들어온다, 요만해.
예. 없어요. 아예
어제 하고 어제는 영기형네
와, 보세요.
아, 이거 저 한 7, 8년 된 거야, 장이.
장은 그냥 저기 뭐야 그냥 싼 그
전에
8년이구나.
가게에서 파는
한 10년 됐겠다요.
아니 저
장으로.
직장이냐?
나중에 저 그런 거
네.
우리 옛날 어른들이 끓이는
예.
또 드릴게요.
하는 거는
아,
확실히 틀리네.
고속도입니다.
이제
야.
완전 우리 매형도 우리 엄마한테 와서 장을 해가잖아요.
막 터지기 시작했어.
언제가?
네. 누나가 이제 저 뭐냐 칼국수 장사를 하니까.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키로. 안녕하세요.
뭐, 저 마실?
반갑습니다. 시티님.
아니, 마실은 그거 세준 거고.
네.
마실은 저거고 가까이인데.
그 안에, 그 시장 안에 그 닭갈비집 있잖아.
너 영어 잘 못해요.
그 앞에 그 저 매형이 칼국수를 한다고 한 말이야, 누나가. 그래서 내가 누나한테 그랬거든.
자, 오늘은 진짜 민물 매운탕인데, 뭐 좀 전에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어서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지만, 정말 중요한 시간에 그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충전을 하는
고생하지 말고 그거 하지 말어. 지는 굳이 하겠대. 그 재밌나 봐, 그게. 뭐 형도 잘 알지 뭐.
저거는 그 꼭지가 한 마리 어디냐?
동안에 매운탕이 완성이 됐어요.
아,
아니, 그 싫어봐라.
와, 근데 전 태어나서 이런 매운탕 처음 먹어봐요.
너무 뜨끈뜨끈하게
난 고마워.
처음이지 뭐.
대포질 열심히.
나도 고맙지.
야, 지금
전 정말 이게 물고기, 민물 물고기 이 머리가 혐오스러웠거든요.
누가?
오늘 고소한 게 맛있네요.
그렇지.
아,
제대로 하네.
어디가 이런 맛을 봐.
제대로 하네.
야, 이건 돈 주고도 사 먹을 수 없는 매운탕 맛이에요.
조금 천천히 팍 그래. 그러면 확 퍼지다 보면 아주 진짜 맛있다.
몇 가지 다 씹어 먹지, 그지?
와,
그럼.
아니 이 꼭지는 이게
뼈도 다 씹어 먹어야 돼요.
꼭지 그래도 요 대포질 하려고 했는데.
아유, 고마워.
야, 이 뼈가 장난 아니야.
나는 그래도 봐라, 야.
아, 또 그것 때문에 또.
자기 봐라. 그래도 창무 동생이 고맙다니까.
그 꺽지 제일 맛없는 고기라고.
아, 그 봐라, 야.
<laughs>
이게 힘나는 거는 껍질을 먹어야 돼.
완전 맛있다.
와, 저 진짜.
아유, 푹 우러나서 거야.
예.
바닥의 우럭이라고, 바다의 우럭.
그럼.
어.
와.
이 껍질을 진짜로 저 우럭처럼 김치 넣고 싹 끓여봐.
예.
무지하게 맛있어.
영길이 형님이 얼마나 우려 쌌는지, 야, 그래가지고 어제 또 날도 잡았고 이래가지고 창구 형하고
자, 오늘
이거 오늘 하기로 한 거야?
예.
전력 됐다.
하도 이제
자,
아, 우리
한 번씩 가자고.
야, 야, 여기
오늘 고생한 근태기를 위해서 재호 형님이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술이 없다고.
<laughs>
너무 술이 없어.
용서는
아.
야, 근데 그거를 마늘에
아니, 땀 뻘뻘 흘리면서도 정말 이거 진짜 못 보시나 못 보시냐.
있어요.
있어.
네.
아우, 저거.
야, 우리.
땀 흘리면서 먹어야 돼.
그럼 이게 이게 보약이
보약이야.
이래 먹어야지.
땀 나는
아.
수명이 한 10년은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아주 너무 덕분에 너무 잘 먹고 내일 아침에 공차로 다 나오세요.
예. 예.
예.
예. 공도 한 10년 늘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심지어 내일 12시에 천렵이요, 증발해서.
내일 천렵을
유아야.
왜요? 아, 여러분 내일 2탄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 한번 하자.
야, 오늘
해질 무렵 거리를 나와 차를 마시며.
이 너무 멋진 이 천렵 이 기행에 이어서 내일 우리가 오전에 또 아침에
아, 오, 야, 일부 방송 끝내, 이제 잠깐만 하면 안 돼.
축구를 하고, 야, 내일은 또
좋아가지고 똥하는 거 같구나.
아주 특별한 물고기 잡기 체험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큐브하고 같이 먹었거든요.
야, 여러분 내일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큐브하고. 그래가지고 간밤에서 그래가지고 야, 니네 오늘 아침에 꼭 공차로 나와라.
아, 이금비님, 강원도 사투리가 정겹습니다. 예, 아, 우리 뭐 강원도 분들 아주 너무 정겹습니다.
유성이하고 이놈 새끼들
개새끼도 그, 아유.
자, 창배.
주성이하고 하나도 안 지나.
아, 우리 사실은 여기 모인 분들이
야, 내 다 당했습니다. 이 말은 잘.
축구공 하나로 모이신 분들이에요. 예, 평창 노성 FC라고 이게 조기 축구회가 있는데, 이게 축구에 우리 축구의 원로님들이시고요.
근데 가는 것도 2시간까지 먹었으니 뭐 우리가 이렇게 그때가 한 2시? 1시? 1시?
다 한 시대를 풍미하셨던 그분들이랑 축구 끝나고 나면 이렇게 또 뒤풀이장이 마련이 됩니다.
모르죠. 뭐 그때가 뭐 완전히
야, 근데 오늘 진짜 이 매운탕은
몰랐고.
나는 방에 누가 다녀 뭐.
아까 그 물고기를 보셨죠? 좀 전에 제가 올린 영상 하나 보시면 이게 물고기를 어떻게 잡았는지 다 보입니다.
이거 진짜 끓여놓으면 나는
근데 정말 중요한 시기에
시간도 안 잤다니까요.
이걸로 한 세, 네 개, 다섯 개를 먹었잖아.
잠은 떨어져서 못 일어나겠다.
어제 새벽
어.
오늘 이거
3시까지 술을 먹다 보니까
그럼 앉아갖고, 야.
약속을 해놨으니.
그 3시에 들어갔으면 할 거 아니야.
배터리 충전을 못 해가지고
아니 그걸 자면은 못 일어나요.
물방에 끓여가지고.
보세요. 이게 지금 민물고기인데
진짜.
아유.
예, 샤워하고 그냥 야, 2시간 이제 야 이걸 이제 들어갈까?
여러분, 아, 이 국물 맛은 드셔보셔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8시 반에 나와서 내가 8시에
아니 그러니까요.
야, 저도 지금 사실 이 매운탕에 대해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 야, 대박이에요.
그때 6시 걸어 올라갔잖아요. 6시에 이제 아 이제 올라가자. 올라가면서
한번 보세요.
야, 원래
형들한테
비주얼
술 매운탕 못
전화 다 했죠.
한번 보세요.
먹었구나.
<laughs>
뭐,
오, 그랬어.
아니,
아,
촌놈이 알겠어?
야, 자면은
물고기를
아우,
어제 약속은 다 해놨지.
몰랐구나.
예.
아, 너무 좋다.
그 용선 형님도 큰 형님도 어제 술 많이 드셨거든.
야, 근데
그래 나와서
예, 그러니까요.
아니 병화형 집에 묵은지,
저 미디어만 안 나와요.
묵은지. 아, 이거 맛있게 생겼다, 이거.
묵은지 얘기야.
아니 이 묵은지가
맛있어. 근데 대충.
예.
내가 한 3년쯤 된 것 같은데,
3년 뭐야.
언행일치가 돼야지.
이 진짜.
아, 묵은지 이거.
와, 이 묵은지 이거
아, 끝내주네.
아우, 배불러.
그 병화 형님 보고, 병화 형 어제 오늘 약속이 아주 풀로 잡혔더라고.
묵은지 몇 년 됐나 여쭤봐봐.
아, 근데 못 갖고 와서.
형님, 형님, 이 묵은지가 몇 년 된 거야?
밥이 요거 다요.
됩니까? 이제 물어봤지. 그러니까
어? 경아 형님, 이 묵은지가 몇 년 된 거야?
그러면 고기 잡아 집으로 오겠습니다.
묵은지가 몇 년 된 거야?
그래서
김치.
김치.
그거 2년.
야, 이 김치 2년 됐다, 2년.
그래.
야, 밥 한 숟가락씩 먹어봐.
아니, 입에서 효소가 터져요, 효소가 터져. 와, 이 봐봐요. 와.
매운탕에는
네. 말아야지.
아. 더해.
아우, 전 뭐.
그래,
아니, 천천히 이거 천천히.
아니, 지금 이게 요거 그 하고
뼈를 살살.
셰프님, 셰프님, 저도
국물만.
밥 한 숟갈 말아 먹을 정도.
네, 국물 해가지고.
저도 미꾸라지하고 좀.
야, 그 송정호 송정호 한 그릇 내비둬라 또 다 먹지.
아, 정호형 언제 온대요? 오신대요?
아니 많아요.
말로는
아, 나 꺽지 안 먹는다고.
그게 저기 바다 민물
국물만.
야, 매운탕 정말.
야, 하여튼 라면 한번 끓여 지금 아주 쓰러지겠네.
이 평창
그 게 라면은 있잖아. 겜도
됐어, 됐어.
야, 평창의 낭만입니다. 평창의 낭만.
여기에 알짜배기 요거 기름.
고기를 금방 먹고 맛있다.
그럼요.
이게 냉동실에 들어갔다 온 거하고 차이가 많아.
네. 약간 그리.
야,
여기 이렇게 뜨는 거 있죠.
지금 완전히 지금 이제
이거
형님.
우러났네.
소주
나 국물 좀.
소주 한 컵만 먹으면은 만병이 병이 없다 그래요.
아니, 이 김치가 이 매운탕에 가렸는데
어,
참 뭐랬잖아. 뭐 물고기를
사실은 이 김치가 2년 된 묵은지인데요.
자랑자랑.
야, 효소가
아니, 그 옛날에 중리 사람들이
입에서 빵빵 터져요.
이거 많이 잡았잖아, 가들은.
와, 이 시골의 음식은 숨겨진 별미예요, 정말.
새벽에 있으니까 맨날 가서
거다가 뚜껑 돼지고기 썰어놓고 김치찌개 끓여놓고
우리 이게 더 좋아. 고깃집에 가서 고기 먹는 거보다.
아, 형 고맙습니다.
아유.
야, 리필했습니다.
아, 이거 어디가 이런 걸 맛을
자, 리필했고 여기다 밥을 한번 말아보자.
이거는 진짜 아시는 분들. 예. 젊은 애들 보면
밥을 조금만.
나도 이거 안 먹고 고깃집에 가자.
아, 좀 매운탕에 대박이에요, 대박.
그건 잘못된 거야. 하고 다르니까.
예.
아, 그때 전화 난 생각도 못
아니, 이제 거짓말이 아니고 늘 뭐 매운탕 사 먹었는데 이게 직접 잡아서 이제 직접 야, 매운탕을 끓여 먹는데
친구 다 갈고 이래 있다.
어제 얘기한 거
요리사가 따로 요리사가.
아, 대박이에요.
요리사가
야, 이건 전부 리필해 드시고 이거 뭐 난리 났네.
평창 친구 애들이 저 친구 애들가 다 갈어.
와.
예, 예.
더 싸니까.
그럼 꺽지, 꺽지. 아,
그렇거든.
여러분, 예, 꺽지에 꺽지.
아까보다
아, 죄송합니다.
했잖아.
아까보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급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통화 받느라고 잠깐 다녀왔습니다.
그 땅 샀던데 그 바로 앞에 있어요. 그 건물 다 샀어.
밥을 좀 말았거든요. 와, 밥을 좀 말았는데 대박이에요.
일산 아요 아래.
예.
그래 어제 친구들이 네 명이 모인 거 거기에. 상용이, 나, 상용이 거기 또 차고 치고 왔다 그래.
무를 하나 그러면 시원해지잖아.
좋거든 그러니.
어째서
그래?
먹으면은 맛있어.
아우, 잘 먹었다.
아침도 거의 술 먹느냐고.
실제는 우리 집에 있는 청양 고춧가루 있잖아. 한 숟갈만 넣으면
국물 다 먹고 하는 건 몰랐어.
경화는 저
여러분, 이게 꺽지예요, 꺽지.
해가지고
꺽지를 제가 어떻게 먹나 한번 보세요. 와.
조심해야 돼. 그냥 막 먹으면 안 돼.
많이 벌었는데.
뼈 조심해야 돼.
아, 은퇴해가지고 그냥
뼈 조심해야 돼.
아, 이게 뼈가 없구나.
아, 그게 세. 그거 있고 저기 아까 얘기했던 그 뭐야 댕바리까 그 뭐야 가뼈가 세고.
방에.
아.
야, 이거 엔때 보에서 뜨고 이런 거 안 들어오네.
아, 이거 야 명수야.
가시 찔른다고 가시 찔러.
아까운 거 이거 어떻게?
아니 저
아니 저 여기다 국물 아니 거기다 국물 한 그릇 넣어주면은 또 다 드셔.
이 껍질을 해가지고 버리고.
아니 또 싹 씹어 제껴야지 머리까지. 우리는
아니 이게 꺽지가 고기는 잡을 때는 멋있었는데 이게 왜 뼈가 이렇게 많아?
그 뼈가 심해. 그리고
야, 엔때에서 쪽대가지고 하면 안 될까?
겨울철에 이걸 회를 떠먹으면 기가 막혀.
엔때 가서 쪽대.
형 옛날 옛날이라니까.
아니에요. 민물고기는 해 떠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 회 떠먹어봐. 겨울철 괜찮아.
아 그래?
그게 무조건 빙수산을 넣지 않으면은
지금은 고기
야, 진짜.
데는 어디냐면 이재홍 씨.
얼마나 잘 끓였는지. 이불이 끓였어요. 이불이 매운탕을 30년 장인.
막아놨잖아요.
매운탕 민물 매운탕 30년 장인이 끓였는데
보면은 좌측편으로 보면 얘 가면서 좌측편으로
이걸 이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말로 표현.
거기에 미꾸라지 흰발이 무지하게
아까도 했잖아. 우리는 무조건 고기 잡으면
겨울에 잡잖아.
예,
더 맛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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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한잔 하시죠.
방법은 뭐 매운탕 끓이나 고생했네.
아우 야.
오래간만에.
자, 아, 위하여. 야.
뭘 안 그렇죠.
늘 먹던 맛인데.
맛있어.
역시 셰프는 이제 공식 몸쪽을 셰프다.
야.
매운탕은 앞으로 박창구다 이게. 용산이가 뭐 이 수제자가 용산이가 수제자가.
아, 근데 병화 형님 집에 있잖아요. 숨은 음식이 참 많네요. 이게 김치 이거는 와, 묵은지 이거는
묵은지.
저기 어머님이 담아주신 장.
와, 저 어머님의 2년 된 묵은지인데요.
장이 지금 딱 그
매운탕 장.
와, 이게 매운탕이랑 완전 버금가요, 지금.
니는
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 형님.
저 연기.
감사합니다. 야, 정말
아, 진짜 간만에.
이 묵은지에 야, 매운탕 국물에 밥을 딱 해가지고 이 묵은지, 야, 이건 진짜
한 3, 4년 만에
아, 3, 4년이 아니요.
와, 이 예술이야. 와, 한번 먹어볼게요.
3년 더 됐어요.
예, 더 됐어.
옛날에 저 했지만은
한 3, 4년 된 것 같아.
여 와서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지금 올해 4년 차인데 뭐.
예, 저도 이제 깨가 나니까.
더 됐어요.
당연하지.
와.
이게 뭐 애들은 뭐 밑에 애들하고 이제 가면은 같이 가면 또
와, 이거 뭐야, 이게.
잡고 하겠는데,
네 밑으로 할 사람이 누가 있어?
그래.
내 보기에 그거 뭐 남기가 하겠어?
예. 아, 이게 뭐
그거 저 짠짠한
와.
이게 뭐 어찌 됐든 이게 다 손이잖아요.
애가 하겠어? 그래.
예, 뭐 창보 형님도 저거 하시지만은 뭔가 누군가는 나서 가지고 해야 되는데, 예.
뭘 하든 해.
아, 지금 또 뭘 이따가 뭐 며칠이나 이러면 뭔가
그래서 어저께 술 먹다가 창보 형한테
방이 있네.
엄마가 해줬는데 안 먹고 냉장 김치냉장고에 계속 넣어놨던 거예요.
부탁을 했지. 형, 어차피 이래 되니까 사방에 나가자. <laughs> 예, 창보 형이 콜 이래가지고, 예, 그럼 같이 다.
그건 뭐야, 이거 저기 다 문제가 아니죠.
쭉 데려가요.
예, 예.
아우, 제가 지금 너무 감동스러워서 말을 못하고 있어요.
아우.
뭐 내용체도 뭐 잡으러 가자고 해도 그럼 누가 가?
와, 완전히 감동이에요. 자, 여기에 묵은지 한 점에
그거 짠매.
예.
팔이 생겨.
야, 야, 이걸 저 김근태기는 매주에 헤쳐먹고 지금 와갖고 이제 이 3년 만에 한 번 왔다.
쌀밥. 와. 묵은지 쌀밥. 와, 이건 진짜 아우.
아, 근데 오늘 그 아미는 형이 가자 그런 거야, 거기를?
예, 아니 그 장소 섭외는 용선이 형한테 이제 고민된 거라.
와, 이건 최고의 비주얼이에요. 2년 묵은 묵은지에 매운탕 국물에 쌀밥.
강력과 15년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와.
제가 가자 그랬는데 형님이 뭐 오케이 해놓은 거죠.
와.
오케이.
그러니까 장소 선택은 용선이가 잘한 거지.
예, 예,
그 포인트를 알아놓고
아우, 최준 형님.
그래 전 고기 잡으러 배째를 넘어간 적이 없잖아요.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야 심회장,
근데 진짜 처음 넘어간 거야.
아우.
야, 처음 넘어가 봤지. 배째 고기
심회장,
이 꺽지, 꺽지.
잡으러 배째를 넘어간 건
내가 오늘 했잖아.
이 꺽지.
처음이잖아요, 그죠? 형아 우리가 뭐 고기 잡으려면 뭐하러 그거. 근데 용선 형님이 거기 가면 괜찮대.
야,
아, 고기 말아 먹고.
아, 그 돌도 많고 이래.
근데 오늘 갔는데 지방 무죄했는데
아니 근데 예, 저
야.
심회장이 그래도 이 진짜 40명 평창군청에서 이 토목 분야에 일을 했잖아. 내가 엊그저께 어머니 임건우가 권익위를 불렀어.
야, 자, 이 쌀밥에 여러분,
환경청하고 하다 안 돼갖고 날 보고 오라래 내가 가가지고 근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딱 한 얘기 딱 하나 했잖아.
묵은지 한번 보세요, 묵은지. 와, 묵은지 하나 딱 낚시해갖고 와가지고요.
야, 이제 방송 그만 끊어라.
딱.
낚시 아니야, 그거.
아, 씨발, 진짜 승질나면 삼방사 날린다.
낚시 아니야.
근데 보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는 거야. 내가 요번 상암에 일이 보에서 요번에 잡고 그다음에 다음에는 저 아래 미날보에 가서 잡자 이랬거든. 와, 그 중간에 뭐가 또 하나 있어. 그 저 문화유산센터 앞에. 그거는 아주 내려놓고 지금. 근데 뭐가 이리 많은지 모르는데. 근데 지금 평창제 지금 시작됐잖아. 도돈에서 방탄유리복을 본평에서 제일 먼저 했지만은 지금 지말이 내일 가보면 알지만은 방탄유리복을 해달라 했어.
방탄유리보는 어떻게 하는 거야, 방탄유리보?
제방을 높이는 거를 방탄유리로 한다는 거야.
제방에다가 방탄으로.
그 본편에서 했어.
와.
이게 안 되게.
뭐가 아니지.
아, 우린 여기 안 높였으면 좋겠어.
예.
아, 근데 내 얘기 들어봐.
우리는.
그래
대박. 근데 지금 이제 인건우가 안 돼갖고 염안이가 1.5m까지 높인다 이러니까 권익위를 환경청에 얘기하다 하니까 권익위를 불렀는데 이 친구들이 이렇게 보가 많이 하는 거야.
돈이 이게
근데
옛날부터 뭐 농사 지으니까 보가 그 사이에 하나도 없지.
아니 내 얘기 들어. 지금 한강유역청에서 제일 권장하는 게 뭐냐면
그죠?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넘치면 저게 완전 푹 잠기는데
이걸
아니 근데
김치 대박이야.
야, 근데 하일 다리에서부터 이마 다리를 지금 구신했거든.
여기가 잠기지 여기가 잠기지. 근데 그때 뭐 맨 밑에 저 밑에가 터져가지고 이렇게 쫙 올라왔지.
근데
그때는 저기가 완전 잠겼었거든.
썼잖아.
진짜 여기 안 터졌으면
아우.
지금 이마 제방하고 같이 놨는데 형
와, 해보세요. 아니 대박이 대박.
나가기 전에
이마 제방하고 저기 다리를 같이 놨는데
그럼 어떻게 이게
여만이
아니 이마
고기 있잖아 이거.
옛날에
이마교.
네, 근데
똑같이
놀다가 어디 걸리냐.
80년대 나온 거 80년도.
근데 아니 거기는 저기 2000년도에
제가
뭐 내원다 원당이다 뭐 이제 이거
그럼 이마 제방 있잖아.
아니요, 그 전에 났어.
이마교 81년도인가 80년도인가.
근데
경관장이 엄청 이게 딱 붙어 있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저 다수교는 새로 났는데 이마교는 옛날
그거하고 이 간판이고 남자 공부 이래가
그러면 어떻게 돼?
그건 다 해놔야 된다 그래가지고
다수 다음에 이마 난다.
아 근데 아 근데 봐봐.
그건 그건 80년대 났어. 80년도.
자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보가 주진보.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이 도면을 그래가지고 한한기 그다음에 군의회 부의장 그다음에 저 진보 의원
친단 말이야.
옛날 그 언제야 그 진부 이렇게 딱 막힐 때 그 경우가 일어나면 몰라도
본평 의원 싸갔었는데 아니 어제 그저께
아, 물고기.
저
영원히 말해가래.
거기 명탕 다 넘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1공구가 도돈 진발이야. 2공구가 하일 이마 염안이까지야. 다음에 상공의 시내 구간인데.
그래서 이 강바닥에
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에이 하지 마. 이거 싹 망가지고 지금 그러지 않아도 망가지는데 강이.
아니 근데 근데
영길아, 많이 먹어.
지금
거기서 이제 막 얘기하고 내가 제일 마지막 가서 그래갖고 이제 그 돈을 딱 가지고 가갖고
그럼.
미생물이
보가 5개다.
그치 이게 원래
그리고 두
저 계속 먹고 있어요.
먹을 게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은 밑에 벌거지가 못 살아요.
해체된 상리 구교, 종부 구교
동생 바닷가도 똑같잖아.
이거를 정리를 안 하고서 어떻게 제방을 쌓냐 이러니까 그 권익위 누나가 뭐 그러더라고.
그리고 이게 그게 수해의
근데 그랬지. 아니 동네에서 도랑에 물을 내려도 쓰레기하고 돌을 다 치운 다음에 내리는데 하천 정리를 안 하고서 어떻게 제방을 들여 쌓냐.
야, 영길이 진짜 맛있게 먹네.
초등학교도 안 되고 환경부가 국토부의 업무인가를 받아갖고 한 유치원 수준인 것 같다. <laughs> 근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오늘 가서 고기 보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다는 거야.
자, 오늘 매운탕 물고기 잡아서 조리해서 먹는 까지 함께 했습니다.
그 보가 몇 개 남은 1위, 3위 미날보 그것도 있잖아. 보를 하나 깨냈어. 천창형이 잘못 나왔고 용발소 위에 보는. 근데 그 밑에 내려오잖아.
자,
박림보 있지.
너무 맛있습니다.
내운보 있어.
자, 이상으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주진보 있어.
여러분 토요일 저녁 편안하게 보내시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후평 앞에 여만이보 있어. 또 있어. 그 밑에 내려오면 종보보 있어.
또 뵙겠습니다. 내일 기대해 주세요. 내일.
그것도 또 내려오면
내일은 저희가 특별한 이 천렵을 갑니다.
하나 있는데 그거는 시설용이야.
내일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관광시설. 그